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어, 우리 세븐나이츠가 패치를 했는데 삼월 십칠일 목요일 업데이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뭐 가장 큰 소식이라고 하면은 차례대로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음, 길드전 시즌 종료. 어, 길드전 이제 벌써 아홉 번째 시즌을 맞이했었는데 이미 종료를 했고요. 지금 프리시즌으로 일단 접어들었고, 이제 나중에 다시 어, 새로운 시즌, 열 번째 시즌으로 나온다는 거 일단 배치를 했네요. 일단 시즌 보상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 됩니다. 시즌 보상을 꼭 받아야지 루비라든지 도파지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 진짜 꽁이야. 어, 이거 꼭 눌러야 돼요. 꽁이야, 꽁. 음, 이게 지금 삼 일 동안 보관되고 십 일, 음, 오케이, 그냥, 그냥 빨리 해. 어, 바로 들어가서 그냥 바로 수령하는 걸로 여러분들 하도록 하고. 일단 손오공 코스튬, 어, 뭘 줬죠. 어, 이번에 손오공 코스튬 줬는데 손오공 쓰는 사람 있나? 어, 나는 손오공은 어, 아직까지는 예, 뭐 몇 년을 해도 안 쓰고 있네요. 뭐 지급 조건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길드 총 점수, 시즌 점수가 이만 칠천 점 이상, 그리고 해당 길드원 자신이 십, 징표를 열다섯 개 이상은 획득을 해야 됩니다. 길드전을 통해서. 그래야지 코스튬을 얻을 수가 있겠죠. 다들 뭐 아는 상황이고. 뭐 특수마크 전혀 의미가 없어. 무슨 뭐, 어, 롤의 뭐 테두리도 아니고 의미가 없어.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각성영웅 한정이 추가됐습니다. 여러분들 헬레니아, 아, 태생이 오성부터 시작해서 헬레니아가 일단 나왔는데, 음, 일단 뭐 스킬 한번 읽어볼게요. 어, 뭐 전체 공격에 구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피고 이 턴간 대상 공격력 사십 퍼센트. 결투장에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첫 번째 스킬부터 일단 애매하고, 두 번째 자신의 공격에 대한 삼 턴간 막기 효과, 그리고 자신의 도발 공격을 하는데, 이게 요즘에 결투장에 솔직히 이게 좋긴 해요. 좋긴 한데 아, 좀 애매하지. 이런 버프를 제거하는 게 워낙에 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어, 좀 애매한 스킬. 뭔 카톡이야 갑자기. 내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자신의 뭐 폰 보지 말고. 음, 약간 이렇게 이런 부분이 좀 있어요. 약간 좀 애매해. 요즘 이런 버프가 워낙에 제거가 많다 보니까. 뭐 그리고 패시브는 자신의 모든 피해에 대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좀 애매한데 감소만큼의 피해를 더 되돌려줍니다. 반사, 요즘 반사 면역이 또 많아가지고, 아, 반사 면역이 요즘 많긴 한데, 음, 체력 공격을 못 넘게 합니다. 오인 공격에 대한 데미지 감소 팔십 퍼센트 효과 부여. 이게 그냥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에 여러분들 요즘에 뭐 룩도 뭐 그렇고 소교도 그렇고 오인공격 면역 있잖아요. 얘도 뭐 팔십 퍼센트면 거의 면역이라고 보는 게 맞긴 한데 요즘 관통기가 워낙 많아. 그리고 이런 버프도 요즘 제거를 잘하고 거기에다가 턴감까지 요즘에 굉장히 판을 치고 있기 때문에 결투장 자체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 생각해요. 패시브가. 각성 스킬 볼게요. 아군 전체 스킬 재사용대기 시간을 초기화시키고 아군 전체 사 턴간 보호막, 보호막 사천은 오지네. 보호막 사천 일단은 개오지긴 하는데 스킬 재사용 기간을 전부 초기화시키고 아군, 이거는 조금 나름 괜찮은 것 같긴 한데, 근데 확실히 제가 보기에는 이거 결투장에서 지금 현 메타, 현 이제 공격 메타, 뭐 각성 델론즈라든지 뭐 카일, 뭐 린 전부 싸잡아 다 넣는 약간 그런 덱을 음, 어떻게 좀 할 수 있을까 싶긴 합니다. 뭐 즉사덱도 아니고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결투장만 딱 봐서는. 근데 여러가지 뭐, 음, 뭐 보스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디겠습니까? 뭐 공성전 뭐 굳이 쓰자고 하면 어, 뭐 레이드도 조금 가능은 하겠고, 어쨌든 좀 애매한 부분이 좀 있어요. 약간 좀 희귀하긴 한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약간 좀 애매하지 않나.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약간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자, 헬레니아 각성 기념 코스튬 재판매. 어, 오, 무슨 뭐죠? 아, 차라리 헤브니아를 우리 한번 기대해보자. 헤브니아는 공격형이라서 조금 기대해볼 만한데 헬레니아는 그다지. 헬레니아 오성 선택 많이 했는데 괜히 했네. 아이씨. 자, 종료 이벤트 뭐 화이트데이, 음, 우리랑 상관없는 날이었고요. 황금방 이벤트 어, 필요 없고, 모험 횟수 증가. 아, 모험 횟수 오백 회는 좀 꿀이었지. 피나레아 여러분들 얻었습니까? 피나레아 더럽게 안 나오더라, 맞지? 와, 이거 더럽게 안 나와 진짜. 어, 린, 엘리시아, 델로 이거 상승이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개선상 심연의 탑이 또 배경음이 추가되고 십 층 단위로 변경. 보스전 우마왕의 출혈 면역이 적용되는 현상. 이게 요즘 좀 말이 많습니다. 우마왕이 이제 추, 출혈 면역이 음, 면역에 대해서 굉장히 말이 많은데, 이 부분 여러분들이 조금, 어, 우마왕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알아보시고, 저는 이제 우마왕전을 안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잘 모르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말이 많이 나오긴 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 어, 버그라고 하는지 오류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던데 이런 부분이 좀 있고, 길드전 금지 영웅 실비아, 챈슬러, 레이첼, 아일린, 그리스, 백룡. 뭐 쓰레기야 다. <laughs> 왜 이래야 돼? 야, 요즘 뭐 쓰냐 이거들. 백룡은 또 뭐야? 와, 백룡 뭐, 뭐 나올라 그러나? 음, 굉장히 애매하네요. 뭐 어쨌든 여러분들 삼월 십칠일 어, 업데이트 내용을 일단 알아봤고요. 어, 여기도, 여기도 나와 있겠지만 요즘에 저도 지금 약간 코가, 코랑 목이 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요즘 환절기인데 좀 여러분들 좀 건강 진짜 유의하시고, 음, 다음 업데이트 소식에 또 제가 또 여러분들 또 말씀을 또 드릴 테니까 뭐 진짜로 좀 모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래도 세네 왕년에 좀 오지지 않았습니까? 아직은 그래도 살아있어. 뭐 답변해 드릴 테니까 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고, 그래야 세븐나이츠 영상도 어 지금 합성이랑 루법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합성 한 이십 연타 막, 막 루법 한, 어? 한 이천 개 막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어, 그것도 여러분들 스케줄 맡기실 분들은 메일 주시고, 아래에 있는 메일에 주시고, 음, 업데이트 소식은 다음 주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무모띠!